힘 빼고 허리 감았다가 코킹해서 올리고요. 손 내리세요. 바로요. 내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손목을 풀면서 팔꿈치 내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손날 격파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쳐보세요. 힘 빼고 어깨 내리면서 코킹을 해주고요. 어깨 내리고 쳐보세요. 어깨 내리면서 손날로 격파하게끔 간결하게 치는 겁니다. 손목을 풀어주면서 격파하듯이 쟁반들을 올리고 가볍게 쟁반들을 올리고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격파하게끔 치는 겁니다. 어깨 내리면서 척추가 지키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네, 부드럽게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듯이 손날로 격파하듯이 어깨 내리고 팔꿈치 붙이면서 치면요. 어깨만 내려도요. 척추가 지켜지면서 무게 이동되고 팔꿈치 들어오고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손날 격파하게끔만 쳐도 타겟 던질 수 있으니까요. 어깨 열지 말고 손 뒤에서 내려보세요. 힘 빼고 격파하게끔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간결하게 치는 겁니다. 팔꿈치 붙이면서 격파하게끔 팔꿈치를 붙이고 손날로 격파하게끔 네, 간결하게 코킹 풀면서 손날로 격파하듯이 네, 크게 하지 말고요. 어깨 뒤로 빼면서 허리 감아주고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손날로 격파하게끔 타겟으로 뻗어보세요. 타겟으로 손날로 쟁반들을 올리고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고 손날로 격파하게끔 쟁반들을 올리고 어깨 내리면서 손판 격파.
던지듯이 손목을 풀어주는 겁니다. 어깨 내리면서 가볍게 우측 어깨 내리면서 허리 감았다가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고 손날로 격파하게끔 쟁반 들어 올리고요. 힘 빼고 중력으로 이용해서 손날로 격파하게 타겟으로 손날로 격파하게끔 사과치듯이 한번 어깨 내리고 가볍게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친 겁니다. 어깨 뒤로 빼주고 쟁반 들어 올리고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어깨 뒤로 빼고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무게 실으면서 쳐보세요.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뒤에서 던지듯이 가볍게 어깨 내리면서 타겟으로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코킹하고 쟁반 들어 올리고 가볍게 치는 겁니다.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손날 격파하게끔 어깨 내리고 팔꿈치 붙이면서 어깨 내리면서 뒤에서 그립 당기면서 오른손 물면서 그립 당기고 오른손 밀면 지렛대 역할로 손목 풀면서 손날로 격파하게끔 어깨 내리면 쳐보세요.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던지듯이 가볍게 허리 감아주고 풀면서 어깨 내리면서 그립 당기면서 손날로 격파하게끔 명치 앞에 손으로 손날로 정말 가볍게 코킹을 풀면서 던져보세요. 어깨 내리면서 손날 격파하게끔 손날로 격파하게끔 던지듯이 가볍게 어깨 내리면서 쳐보세요. 가볍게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손날 격파하게끔 던지듯이 쟁반 들어 올리고 쟁반 던지듯이 팔꿈치 붙이면서 손날로 격파하게끔 쟁반 들어 올리고 가볍게 어깨 열지 말고요. 힘주면 안 되니까 어깨 힘 빼세요. 호흡하면서 어깨 힘 빼고 팔꿈치 내리면서 손날 격파하게끔 타겟으로 던져서 쳐보세요.
가볍게 추는 겁니다. 가볍게 어깨 내리면서 던져보세요. 무게 싣고 어깨 내리면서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타겟으로 손날로 격파하게끔, 그리고 당기면서 오른손으로 밀어주듯이 네, 코킹하고 풀면서 격파하게끔 어깨 내리면서 네, 힘 빼고 치는 겁니다. 무게 실으면서 타겟으로 던지듯이 어깨 내려주고요. 팔꿈치 붙이면서 손날 격파하게끔.